얼굴 나와도 되는 거예요?
네?
<laughs> 얼굴 나와도 돼요?
아니, 얼굴
<laughs> 얼굴 나와.
나와야 돼. 그래야지 내가
곱창만 보나?
아니, 곱창 작업한 거 나오잖아.
우와. 혜진 씨?
음성.
고기 많고 바로 도축해서.
최고.
아니, 그거 보시잖아. 부산물을 다 한다고.
네, 부산물 다.
아, 너무 부담스러워하셔서 마음 편하게 하세요. 잘 편집해서 해볼게요.
처음
<laughs> 우리
저희는 바로 소를 도축해가지고 바로 작업을 해서 바로 배달해드립니다.
<laughs> 혜진축산의 혜진 대표님?
네.
예, 대표님이시고 이렇게 좋은 식자재로 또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려고 나왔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그죠? 맞죠? 예, 여기 명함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명함 보고 연락드리면은 혜진 대표님이 <laughs> 잘 해주실 거예요. <laughs> 맞죠?
네, 감사합니다.
이제 다음에 또 한번 찍으면 돼.
네.
예.
처음 하니까 얼지.
그러지.
<laughs>
봐봐, 아버지 같은 사람 만난 게 좋지. 다른 세상을 우리 이제 이게 이제 세계적으로 다 나가잖아, 유튜브가.
네, 안녕하세요.
응. 이거 곱창 대주는 음성 이혜진이라고.
아유, 안녕하세요.
대표님이세요. 혜진.
91래요.
아, 자꾸 왜 한 살 올?
그 좋은 놈 있으면 하나 소개시켜줘요.
한 살은 민감한 나이다.
미녀. 대표님이 있다는 게 이게 그냥 영상에 그냥 다른 굳이 긴 얘기 할 필요가 없네.
그래, 그러면 성질이 깔아버려, 깔아버려.
<laughs> 아주 편하네. 뭐 재미없어도 돼.
그래,
<laughs> 아우 쉬워라. 아우 쉬워. 그냥 얼굴 나오는 걸로 끝났어.
사이다 먹어, 그러고. 사이다 먹어, 그럼.
<laughs> 아니야, 알겠어요, 형님.
어? 그렇게 하자고.
네, 다음에 뵙겠습니다. 예.
어때요?
말씨가 확 방선해.
아니요, 지금 보여드릴까요?
빨리 가, 손님.
<laughs> 그래요. 예.
아는 체 하지 마.